자크는 좋은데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또 그런 것도 있고. 뭐 근데 자크는 또, 또 어느 정도 매력 있는 사람들은 그래 하니까. 야, 또, 아, 그지가 또, 이거 또 정글로 또 이제 또 이거 이상하네, 이거. 또 새, 이거 새라고 이거 또 술 먹고 롤하나? 아, 나 무서워, 이제 저런 애들 만나면은. 오케이, 이 빠지면은 딜교환. 어차피 포션 내가 네 개나 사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유도하려고 이런 거거든요, 일부러. 좋아요. 길게 이거 이득 받고. 음. 무빙 안 하네. 대단한 년, 진짜. 은근 무빙 안 하는 사람도 여기 엄청 많다니까. 원래 저런 거 딱 각 보면은 이거는 무빙 해가지고 이걸 딱 끄면 돼요 라고 얘기하려 했는데, 저런 거 이거 사람들이 무빙을 안 하니까. 오! 야, 저러서 빨아? 어, 야, 원래 내, 내 팀 말은 그냥 완전 말대가리고 상대팀 말은 완전 타격적인 앤데, 와, 우리 팀 발, 이거 찌리네, 이거. 어, 솔킬을 따시네. 언제나 상대팀 말은 완전 트롤이었는데, 아니, 우리 팀 말은 트롤이었는데. 야, 지린다. 아니야, 저 킬가가 아예 안 나와, 지금. 징크스 포션 하나 먹었지. 포션 하나 차이네, 지금. 와우, 저거 뭐야? 야, 존나 본캐를 이렇게 했어야지. 아니, 본캐가 이렇게 됐어야지. 존나 오바야. 본캐 이렇게 한다고 부캐만 이렇게 잘 되면 어쩌자는 거야. 아, 좀 거리가 안 되네. 이거 본캐가, 부캐가 더 높아지겠어, 이러다가. 음, 어, 오랜만에 캠 켰어. 차이파씨가 이제 대답하네. 조용히 방송 보다가. 포션 하나 차이 나고, 원딜간의 포션 좀 어느 정도 나는데. 야무지게 딜교하네, 이즈리얼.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교 이득 봤죠? 이런 식으로 킬 따주고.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음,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 우리 힐 썼구나. 음. 징크스, 아니, 쟤 뭐지? 제 점멸도 있고, 어차피. 됐어. 아, 대포딜 엄청 세네.
안된다. 그래 가자. 렝가가 봇을 오나? 괜찮아요. 어차피 가자. 본캐랑 부캐랑 닉네임 바꾸라고? 뭐 오지 않으니까. 내가 요새 아이쇼핑 해가지고 죽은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아이쇼핑 안 합니다. 이렇게 와드 하나 사고 딱딱 사고 갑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 쌓이면 가고. 어, 미드 한번 가야겠는데? 각이 안 된다. 야, 사 대 영이야. 진짜 본캐가 이래야 되는데 진짜 토날 것 같네. 요새 부캐가 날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본캐 안 되는 날은 부캐가 잘 되고 부캐 안 되는 날은 본캐가 잘 되고 이러더라고. 등가 교환 존나 토 나오네. 뭔 등가 교환이야 진짜로. 일단은 징크스가 no spell인 거는 기억이 나고 있고, 어, 애초에 봇에서 솔킬이 나왔다는 거는 지금 그래도 게임이 원활하게 지금 플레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킬도 먹었고, 징크스 템 저렇고 이즈리얼 템 이렇고. 야, 너 이거 먹어라. 저거 먹었었네. 은근 딜도 짜릿해가지고 이게 어, 장난에 이만 걸어줘도 이게 딱 다 된다니까? 어, 내가 알아서 먹을게. 야, 너무 깊숙해. 천천히 해. 야, 이즈리얼이 저렇게 확 과감하게 하면 내가, 내가 좀 할 게 없어가지고. 이거 뭐 왔다. 잠깐만. 아니야, 됐어. 이것도 잡았고요. 아, 부캐는 이렇게 되는데 본캐는 왜 이렇게 안 될까? 애초에 헤카림이 텔 타고 잘 타고 왔어 지금. 어, 헤카림이 잘 타고 왔고. 미드 안 보이니까 아마 카사딘이 미드 쪽이나 문도가 지금 텔 타이밍이 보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잔나 레벨업 하고 있네. 야, 오픈하니까 뿌잉 이러고 있네. 어, 결국에는 오픈하나 뜻이거든요, 저거. 어, 얘가 안 하던 짓을 하면은 이제, 아, 게임 놓고 해야지 이러면서 이제 멘탈 나가가지고 저렇게 애교 부리는 건데, 바로 멘탈 키보드 놨네, 손에. 그런 거 없어. 게임이 원래 이십 분까지는 해야 돼. 토 나온 소리 하고 있네. 결국에는 이십 분까지는 하고 썰어야 한다는 거잖아, 저거. 존나 내 터진 소리 하고 있네. 누나, 저런 애들이 나중에 학교, 학교 가게 되면은 거의, 아, 지금 학교 다니겠구나. 지금 학교, 학교 가면 거의 의무적으로 다니는 거다 보니까 그건 다니는 건데, 고등학생 때부터 이제 자퇴하고 그럴 것 같은데 이제 또라이 같네.
어, 지금 잔나가 미드에 있어가지고 미드 뒤 봐줄게요, 이거. 어, 여기 있다, 여기. 잔나가 지금 어디쯤에 있었지? 방금 잔나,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네, 여기 있다. 음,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니야, 보세만 있는 게 가장 좋아 보여, 지금. 지금 내가 E를, 아니, Q를 지금 두 개 찍었는데, 그냥 그때 타이밍에 Q를 두 개 찍는 게 좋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찍은 거예요. 또 이제 순간적으로 스킬 찍는 그런 습관도 있어가지고 내가, 뭐 이게 그렇게 나쁜 습관은 아니더라고요. 어, 이즈리얼 홀딩 좋아. 이런 센스 너무 좋아. 이런 깨알 같은 플레이 보여주면 또 이제 사람들이 아, 이렇게 하면 좀 좋구나 이러면서 또 이제 좋게 됐거든요. 좋다, 좋아. 이게 또 아래로 끌어주시고요. 또 끌어주면 사람들이 멋지게 보지 않습니까? 이거 딱 이지각 만들어주시고 랜턴 타. 아, 문도 왔다고 하는데? 문도! 문도! 이거 잡았죠? 음, 누가 킬 먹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은? 킬 먹는 게 중요하죠. 더블 킬 먹었다. <laughs> 더블 킬 먹었다. 존나 이득 봤다. 더블 킬 먹었다. 카사딘이 궁평. 잠깐만. Wait! 아! 잡았다. 그죠? 헤카림은 몰랐나 보네. 어우, 다행이다. 일오이공 렝가 풀 얘기해주고, 그리고 이거 가지고 핑 하나 가지고 가겠습니다. 핑 하나 이제 안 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렝가 때문에 핑 하나 사는 것도 괜찮은. 근데 렝가가 별로 이제 위협적이가, 오히려 오면은 보너스 몹이거든요. 지금 미니언 정도 되는데 미니언 값도 안 나오겠다 이제 렝가야. 렝가 그냥 거의 고양이급이어서 이제. 어잉? 힐 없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뭐 안 나오네.
고통의 잔소리가.
어, 저 징크스도 킬 먹었네. 음, 존나 이득 봤죠? 어, 킬 먹으면은 내가 이제 그거잖아. 어, 킬 쇼게 되니까 이제 제대로 킬 먹으면서 이제 성장할 수 있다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세뱃돈 많이 받았어요, 근데? 벌써 이거 차례상 이거 다 차르고 이제 끝난 사람 있나, 벌써? 어, 음. 네, 저 바로 루비 시야석 갔어요. 원래 루비 시야석 바로 안 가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바로 가고 싶으면 가도 되고 이러는 거지 뭐. 왜 아무도 이거 안 해? 아이, 오늘따라 못생긴다고? 네가 눈이 병신이어서 그런 거야. 오늘 더 잘생겨 보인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저런 진짜 저런 애들이 진짜 이게 좀 또라이 같다니까. 아니 왜 못생겨 보인다고 하면 그냥 저기 닥치고 못생겼다고 봐. 그거 어쩌라고. 못생겨 보이는 거 나보고 어떡하라고. 존나 이런 거 끌었는데 존나 못생겨 보여도 이런 거 존나 잘 끌잖아. 이거 잡았잖아, 그죠? 아, 어, 저 사람 눈이 삐꾸인 거지. 어, 여러분들 뭐, 뭐 어떡합니까? 저런 사람들이 또 이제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저렇게 어그로 끄는 건데. 또 괜찮은 것 같아. 헤카림아 죽어라. 헤카림아 죽어. 아, 죽어야지. 아, 헤카림 안 죽네. 음, 헤카림이 죽어야지 또 막간, 또 짭짤한 갑으로 이거 킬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 괜찮네. 음. 여기다 피아 깔아주고, 와드 깔아주고, 적당하게, 어? 아, 저 말대가리 새끼. 아, 진짜 머리에 돌 만들었나, 진짜. 아, 스톤 골렘 같은 새끼. 아, 저거를 왜 또 가서 죽어주지? 아니, 나 렝가한테 죽었네. 잘했어. 설계구나. 미안하다. 너의 설계였구나. 아, 너의 설계였구나. 몰랐네. 아, 나 또, 나도 갑자기 왜 혼자 죽나 했더니 설계였네, 저거. 미안하다. 형이 몰랐네. 너의 그 너그러운 뜻을 몰랐다. 내가. 역시, 음, 말대가리여도 숨겨진 재능이 있다고. 원래 한 사람당 한 가지는 진짜 재능이 있다고 하는데, 어, 저 녀석은 저게 재능이네. 음, 킬초기에 만들어주는 게 제, 음, 딱 제격이네. 야, 봇은 아직도 못 이겼냐? 이 대 일인데? 이즈리얼 뭐하냐, 이 대 일인데? 뭐야, 이 새끼야. 아, 저렇게 가네. 위로 갈 줄 알았는데 아래로 가네.
이지야. 그거를 맞춰야지. 아, 머리카락만 노랗다고 초사이언이 된 게 아니야. 아, 무슨 존나 존나 쥐 머리카락 노라면 존나 궤도가 존나 와 확 바뀔 줄 알았나. 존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끌었. 응? 죄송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징크스 점, 정말 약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의? 무적이라며 미친놈아! 무적인데 왜 끌려? 존나 웃기네. 아, 뭐 킬 하나도 안 나오냐? 어떡해. 자, 리신아 넌 죽어. 일 인용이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일 인용 랜턴이어가지고 못 살려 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싸. 졸라 이득 받고, 그죠? 어차피 스코어는 많이 차이 나가지고. 올, 올 찰진데 뭐 없네. 뭐 용 그래도 뭐 용 못 먹었어도 그래도 잡았으니까 개이득이죠. 음. 아, 유튜브 강의 잘 본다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래도 이거는 사골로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유튜브 감이긴 하다 그래도, 그죠? 음, 유튜브에 올려야겠다. 아, 저, 저요, 이씨. 졸라 잘 드시네. 니달리 템 봐라? 야, 싸, 이거, 이거 자, 자리가 좀, 자리가 왜 이래, 반지? 아씨. 역시 남자는, 음, 자리가 조금 위치가, 위치 선정이 참, 하, 좀 애매한 포지션이신데.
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특성도 개입한 형기 짱이라고? 야! 특성, 이 특성은 누구나 다 이렇게 쓰는 거야. 뭔 소리야. 누구나 다 이렇게 쓰는 거야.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지금 근데 거의 시야만 가져오면서 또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이 위치가 뭐냐고? 아직, 아직 열어요. 로리로리하네. 아, 어? 어시도 없네. 아, 의시도 없네. 반경 오 미터 안에 있었는데도 의시도 안 주네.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와, 딜 봐. 딜 오진다, 그죠? 추천과 지게찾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음, 여기 있네. 천천히 해. 이거 뭐, 이거 뭐. 어? 잠깐만. 야, 니 거기 조심해. 아, 리신 존나 잘하는 척해. 아, 리신 존나 잘하는 척해. 아! 어, 리신 좀 잘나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리신 좀 잘나대는데요, 이거? 아. 내가 몸 대줄게.
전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먹으려고. 아, 잠 아. 아, 야, 왜 이렇게 노타겟팅을 못 맞춰, 미친놈들. 노타겟팅 존나 못 맞춰, 진짜. 차이팟이 어른집 갔어? 어. 나도 얼음 뵈러 가니까 내일. 음. 원래 그랩 선마예요, 저는. 어, 원래 그랩 선만 합니다. 하, 추천과 지게찾기 한번 눌러주시고, 음, 나도 내일 얼음 뵈러 가야지. 어른분들 뵈러 가야지. 인사드리고. 요새, 요새, 게임이 요새 안 돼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오늘은 좀 잘 된다. 킬을 졸라게 잘 먹었지만. 어, 갑니다. 갑니다. 네, 갑니다. 안 꺼져? 아, 너무 끄끄다. 개인팟 형은 돈 번, 돈 하냐고? 아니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아야지. 야, 미안하다. 안 그럴게. 그딴 드립 안 할게. 아, 좀 살려줘, 리달리는. 으, 깝이다. 와, 이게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딜템 같구나. 와, 쟤 딜템 같구나. 도가니 나 쓸라고 아껴뒀지. 와, 근데 이게 죽네. 쟤 딜템으로 갔구나. 그래? 이 딜템으로 갔어? 음. 음, 딜템으로 갔어? 어, 이거 올려야지, 이제. 안 죽어야 되니까. 와, 육 킬 일 대 구 어시 토 나오네. 아. 아. 까먹으셨으면서. 아니야, 진짜. 아까 이거 아껴주려고 한 거야. 음. 용도 좀 이제 쿨 남았고. 빨리 끝내자, 이제. 얘들아, 썰레 해줘. 이십일 분이네, 그러고 보니까. 조용히 즐기다 보니까 이십일 분이네, 시간이 벌써. 썰레 해줘라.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반듯하게 됐으면 좋겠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야, 욕먹자 그래. 어잉? 응? 가자! top도 솔직히 계속 나오네. 문도가 삼팔이야?
영원히 함께하게 될
네, 인정님 감사합니다. 음, 인정님 고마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다 와드 해놓고. 아, 말레가리 진짜. 아, 진짜 머리에 지방망 들었다 진짜로. 아, 머리 순대 같은 새끼. 인정님 개인팟 홍보 알바 중이라고?
내가 있어서지.
와드 해놓고. 이건 또 뭐야? 어, 잠깐만.
학살 중
너 꺼져.
더블 킬.
아니야, 지진 않은데 질 수가 없어요, 우리 조합에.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어, 질 수가 없어. 어. 질 수가 없긴 한데 애매하네. 피통이 적어서 그런가. 와, 그냥 피가 확 달아버리네. 음. 그렇게 세진 않은데 그냥 좀 귀찮은 딜 정도? 음, 귀찮은 딜 존재. 아, 이거 유튜브 감이었는데, 아, 졸라 허무하게 계속 죽었네. 이거 안 죽어이 또 이제 또 매력적이게 깔끔하게 게임한 건데 좀 아깝네, 그죠? 서포 브라움보단 쓰레쉬가 더 좋네고요. 그거는 딱 상황, 상황에 따라 다 달라요. 아니지, 장인 중에서 가장 많은 거는 쓰레쉬 장인이 아니라 서포 장인 중에서는 쓰레쉬 장인밖에 없어, 웬만하면은. 아, 오케이. 장인은 많은데 아무래도 잘 다루는 사람은 그래도 개인팟 쓰레쉬지 않나. 어. 쓰레쉬 잘 다루는 사람은 거의 근데 별로 없어가지고. 얘 이거 이거 차, 얘. 아이씨. 아, 어디다 차냐. 아. 야, 킬을 왜 이렇게 잘 먹냐, 나. 킬 졸라 잘 먹네. 킬이 계속 알아서 먹어지는데 어떡하라고. 음, 되게 또 가기 좀 애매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와우. 아, 왔다 갔다 난리 나네. 야! 이게 문제라니까. 진짜 게임 이기고 있으면 풀가, 이거 풀발기 미쳤다니까, 진짜로. 이즈리얼 강하다. 헤카림한테 미칼 써주고 싶어. 어, 안 써줘도 되네. 어시 묻었다. 이겼다.